구독과 알림 설정까지 꼭 눌러주세요.
좋아요.
<laughs>
안녕하세요. 당근카 대표 김성광입니다. 벤츠 E클래스 이천십칠 년식 더블유 이일삼 모델인데요. 지금 이천만 원도 안 하는 최저가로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지금 당근카에서 아주 우주 최저가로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깔끔한 흰색 바디로 되어 있고요. 가장 선호하는 익스클루시브 등급, 어, 포매틱 사륜구동 벤츠 E클래스 이이공디 모델입니다. 아주 예쁩니다. 차도 예쁘고요. 연비도 좋고 승차감도 좋고, 예, 누구나 좋아하는 벤츠, 그 중에서도 가장 선호도가 좋은 E클래스, 그 중에서도 연비가 가장 좋은 이이공디 더블유 이일삼 모델이고요. 이천십칠 년식 이십일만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 자, 무사고 차량이고요. 자, 이천만 원 언더로 구매하실 수 있는 차가 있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차량 이천만 원도 안 하는 금액으로 사실 수가 있고요. 또 연비도 좋기 때문에, 예, 그리고 잔고장도 없습니다. 잔고장도 없습니다. 자, 그리고 아주 가장 선호하는 흰색 바디 정말 예쁘게 되어 있고요. 자, 이쪽에 보시면은, 자, 휠 타이어도 깨끗하죠. 예, 그리고 앞쪽, 자, 헤드라이트 아주 멋지죠. 자, 그리고 이 차는 익스클루시브 등급 차량입니다. 익스클루시브 사륜구동 포매틱 차량이고요. 자, 그릴이 이렇게 아주 웅장하게 멋지게 되어 있고요. 자, 매장에 오시면은, 어, 가솔린 모델도 있습니다. 이삼오공이라든지 뭐 쿠페 모델, 어, 까브리올레 모델까지 다 보실 수가 있고요. 자, 이 차는, 어, 디젤 이이공디 차량입니다. 자, 위쪽으로 썬루프, 어, 되어 있고요. 자, 흰색 바디라 정말 예쁘네요. 이쪽에 이런 크롬 라인들, 예, 있고요. 자, 뒤쪽에 있는 휠 타이어도 보고 계신데요. 아주 예쁘죠. 그리고 실내를 살짝 보여드릴까요? 자, 이런 느낌이에요. 자, 벤츠는 아주 우아하게 타실 수가 있고요. 자, 남녀노소 누구나 좋아하는, 예, 한국 사람도 좋아하고 전 세계에서 다 좋아하는 모델이죠. 그리고 이 뒤쪽에, 어, 맞아? 음, 대로등이 아주 굉장히 예쁘게 되어 있고요. 자, 이이공디 더블유 이일삼 모델이죠. 자, 삼각별. 자, 포매틱은 이제 사륜구동이라는 뜻입니다. 예, 사륜구동 디젤 모델 지금 당근카에서 이천만 원이 채 안 되는 금액으로 판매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오셔서 시승 마음껏 해보시고 하체도 떠보시고 마음껏 보시고 마음에 그, 어, 드시면 그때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이천십칠 년식 벤츠 E클래스 더블유 이일삼 모델이고요. 어, 이천이백 씨씨 디젤.
어, 이천이백 씨씨 디젤 이십일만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 자, 누유가 없습니다. 예, 미세 누유도 없는 아주 깨끗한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자, 엔진 사운드도 좋습니다. 키로수 대비해서 아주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예, 보시면은 마음에 드는 차, 보시면 바로 계약하는 차, 바로 요 차량입니다. 자, 운전석 쪽 아주 끝내주죠. 지금 보고 계신 차 이천만 원도 안 합니다. 자, 차가 싸다고 이상한 차를 파-, 판매하지 않습니다. 자, 위쪽으로 썬루프도 있고요. 그리고 뒷자리 쪽 모습도 이렇게 아주 멋지고 깨끗합니다. 자, 도어 쪽 아주 예쁘죠? 자, 그리고 뒤쪽 트렁크 모습인데요. 트렁크도 깨끗하고요. 바닥에도 매트가 아주 예쁘게 잘 깔려 있습니다. 네, 전동 트렁크 적용이 되어 있죠. 자, 그리고 조수석 쪽 뒷자리 쪽 모습이고요. 자, 어제 그제 시간에도 벤츠, 어, 더블유 이이이 S클래스 하나 소개해드렸죠. 흰색, 예, 금 튜닝 되어 있는 거, 그것도 굉장히 좋습니다. 오셔서 S클래스도 보시고, 그거는 이제 삼천만 원이 채 안 하죠. 자, 요거는, 어, 이천만 원 채 안 하는 E클래스 오셔서 두 개 다 아주 좋기 때문에 마음껏 보시고 마음에 드시면 그때, 예, 구매하셔도 되고요. 마음에 안 드시면 그냥 가셔도 됩니다. 예, 왔다가 그냥 안 사고 그냥 가셨다고, 어, 뭐라고 하거나 강요를 하거나 강매를 하거나 부담을 절대 드리지 않으니까, 어, 부담 갖지 마시고, 어, 편안하게 전화 주시고 오시면, 어, 차량 보실 수가 있습니다. 뒷자리로 탑승을 하겠습니다. 뒷자리도 열었고요. 자, 윈도우 창문 썬팅 잘 되어 있죠? 어, 열선 시트. 그 다음에 도어가 이렇게 예뻐요. 도어 트림이 아주, 어, 우드 그레인도 있고, 예, 무광 우드 그레인도 있고, 자, 아래쪽 ambient 아주 은은하면서도 굉장히 예쁜 색상으로 되어 있죠. 자, 도어 캐치 부분도 깨끗하고요. 자, 바닥 매트도 깨끗하고요. 자, 시트 상태도 아주 좋습니다. 유아용 카시트 장착이 가능하고요. 자, 뒷자리에 탑승을 했고요. 자, 뒷자리 송풍구 있고요. 저기 뭐 시거잭 이런 것들 있고, 네, 안쪽으로 수납 공간, 네, 컵홀더 이런 것들이 있어요. 네, 그리고, 어, 뒤쪽 유리, 그 다음에 옆쪽, 그 다음에 뒷자리에서 바라본 앞자리 쪽 모습입니다. 아주 멋지죠? 자, 자, 이 차량이 이천만 원 이하로 구매하실 수 있는, 자, 벤츠 E클래스 차량입니다.
운전석으로 탑승을 하겠습니다. 자, 운전석 도어 열었고요. 네, 앞쪽 뒤쪽 썬팅 아주 깨끗하게 잘 되어 있고요. 네, 전동접이, 각도 조절, 후측방 경고, 자, 열선 시트, 전동 시트, 메모리 시트, 자, 시트 상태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트렁크 버튼, 자, 운전석 쪽 시트 모습입니다. 자, 목 쿠션도 여기 있네요. 자, 포르쉐가 써 있네요. 그 다음에 이쪽에 라이트, 자, 이런 기능들, 크루즈 기능, 예, 이런 것들 있고요. 자, 주행거리는, 어, 이십만 킬로미터 살짝 넘었고요. 이쪽에 이제 paddle shift, 예, 이런 것들 들어가 있고요. 여기 삼각별 이런 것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 이제 내비게이션. 자, 키 인식을 못하고 있습니다. 여기 키는 여기 있는데 키 배터리를, 예, 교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쪽에 내비게이션 있고요. 자, 후방 카메라 선명하죠. 자, 드라이브. 자, 핸들. 자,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이거 시끄러워서 좀 꺼야 될 것 같은데 잠깐만요. 키가 지금 배터리가 다 돼가지고, 네, 잠깐만요. 자, 실내 화려한 아주 멋진 인테리어로 되어 있고요. 네, 저기 송풍구도 굉장히 멋지네요. 자, 우드 그레인, 이게 무광인데 실제 나무 같습니다. 아주 예쁘고요. 그 다음에 아래쪽 은은한 ambient, 그다음에 조수석까지 뭐 열선 시트, 전동 시트, 메모리 시트 있고요. 운전석에서 바라본 뒷자리 쪽, 자, 그리고 위쪽 썬루프, 천장도 다 깨끗합니다. 자, 앞유리 쪽 깨끗하고요. 앞유리도 썬팅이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아주 멋진 차량 당근카로 오셔서 요 E클래스도 보시고 S클래스도 보시고 C클래스도 마음껏 보시고 좋은 차량 마음에 드시면 그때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